안녕하세요. 제로타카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6 꿀팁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설정, 차량, 라이트, 실내 모드 조명. 아이오닉 5와 가장 큰 차이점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ambient light가 투톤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설정, EV, 충전 목표 배터리량 설정. 충전을 얼마큼 할 것인지 설정해 놓을 수 있는데요. 전기 충전 시 설정해 놓은 퍼센테이지까지만 충전이 됩니다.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 각각 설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 설정, EV, 유틸리티 모드. 유틸리티 모드는 차량 내 배터리를 이용해서 여러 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는데 주행이 필요 없을 때 전기장치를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켜두셔야 장시간 차량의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발레모드 기능이 있는데요. 발레모드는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기능입니다. 발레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비밀번호를 먼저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일회성으로 다음번 발레모드 사용 시에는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디스플레이에서 비밀번호와 함께 발레모드가 시작됩니다. 발레모드에는 발레모드 시작 시간, 시동 종료 시간, 발레모드 동안의 주행 거리와 주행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레 모드가 실행 중일 때 라디오 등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사용이 불가합니다. 발레 모드를 해제하려면 처음 입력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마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에 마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이 드라이브 모드는 스노우를 설정을 하거나 출력, 가속 민감도, 스티어링, 구동 방식에 대해서 따로 설정을 해 놓을 수 있습니다. 기존 아이오닉 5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길게 눌렀을 때 스노우 모드로만 진입을 했는데 아이오닉 6에는 마이 드라이브 모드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설정, 차량, 도어, 스마트 트렁크. 차량을 소지 후 트렁크에 접근 시 자동으로 트렁크가 열리는 기능인데요. 공장에서 처음 나올 때는 이 기능이 활성화가 되지 않은 상태로 나오니 사용하실 분은 이 부분을 꼭 체크가 되었는지 확인하신 후 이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파워트렁크 열림 높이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완전 열림과 절반 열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이오닉 5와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아이오닉 5는 1, 2, 3단계가 있었는데 아이오닉 6에는 두 가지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차량, 공조, 외부 공기 차단, 워셔액 연동. 자동으로 실내 순환이 바뀌어서 워셔액에 에탄올 냄새가 들어오지 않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영상 5도 이하일 때는 작동되지 않습니다. 터널 구간은요, 내비게이션과 연동하여 터널 진입 7초 전에 창문이 열려있을 경우 자동으로 창문을 닫아줍니다. 설정, 차량, 편의, 디지털 사이드미러. 디지털 사이드미러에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저렇게 표시가 됩니다. 빨간색 선이 12m, 주황색이 3m입니다. 이 기능은 되도록 끄지 말고 사용하기를 추천드리고요. 기존 사이드미러는 거울이어서 대략 감이 왔는데 이 디지털 미러는 거리감이 없기 때문에 항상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원격 시동을 거는 방법인데요. 잠금 버튼을 먼저 누르고 홀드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잠금 버튼을 누르고 3초 이내에 홀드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라이트와 함께 시동이 켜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 키의 앞뒤 방향을 이용해서 차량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차량을 이동 시에는 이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 차량이 계속 이동이 되고, 멈출 때는 이 버튼에서 손을 떼면 차량이 멈춥니다.
스마트키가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작동이 되지 않으니 1m 이내에서 작동을 하셔야 합니다. 스마트키 열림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다 열립니다. 반대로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모든 창문이 닫힙니다. 오늘은 아이오닉6 차량의 꿀팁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